편송이가 좀 보고 있네. 편송이가 그런 거 해달라고 하네요. 인생에서 느낀 5가지. 뭐 예를 들면 적당한 사치는 필요할까? 뭐 첫인상이 얼마나 중요할까? 이런 걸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쓰레기 같다. 억지다, 억지. 어? 억지 새해 인사, 억지 새해 소통. 인생에서 중요한 게 뭘까요? 5가지. 깔끔하지. 야, 잠깐만. 네, 안녕하세요. 좀 늦었습니다.
나 지금 빨딱 썼어!
하는 게 어딥니까 형님.
2022년 일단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언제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면서 이 흑호랑이 해 22년 신년맞이 오랜만에 또 Q&A 시간과 어떤 소통, 그리고 저의 어떤 뭐 근황, 어떤 저의 방향성, 일정 이런 거에 대한 얘기도 좀 한번 해보는 시간 가져볼게요. 이런 시간이 거의 없으니까 댓글, 좋아요, 구독 알림, 구독. 아니지, 구독 알림이 뭔 개소리야. 22년도가 좀 많이 바쁠 거예요. 매우 바쁘고 의미 있는 이제 해라고 봐야 돼요. 다들 아시다시피 아시안 게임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리그 일정도 굉장히 타이트하거든요. 리그 일정도 매우 타이트하고 중간에 아시안 게임도 있고 뭐 그러면서 또 MSI도 있을 거고 뭐도 있을 거고 막 이런 식으로 진행돼서 특히 아시안 게임이 제일 크죠. 이제 워낙 큰 행사다 보니까 그거 관련해서도 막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아시안 게임 같은 경우는 나중에 좀 더 이제 내용이 나오면 어떻게 정하고 어떤 식으로 굴러갈지에 대한 내용이 나오면 그때 좀 심도 있게 얘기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저도 좀 여러분하고 얘기를 많이 할 거예요. 아시안 게임에 대해서. 그건 나중에 하여튼 이제 나오면은 그래서 그때 가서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22년도가 매우 중요하다. 저도 지금 이제 개막까지 일주일도 안 남았어요. 오늘이 지금 9일인데 와, 생각해보니까 12일날 개막이잖아. 좀 많이 무섭습니다. 저는 많이 무섭고 두렵고, 아, 난 솔직히 되게 그래요. 막 개막주가 돼가지고 막 개막해서 아 재밌겠다 신난다 이런 것도 있겠지만, 전 언제나 그렇지만 이게 또 이제 좀 무서운 것도 많아. 항상 긴장되고 잘할 수 있을까.
내가 또 어떻게 또 해야 될까, 이번 연도는 내가 이겨낼 수 있을까, <laughs> 잘 이제 해설 잘 할 수 있을까, 막 이런 생각도 하여튼 많이 하는데, 지금 준비도 많이 하고 있거든요. 준비도 최대한 열심히 하고 있고 게임도 좀 하려고 하고 있고 막 이것저것 좀 하니까 요즘 이제 다시 롤에 집중하고 있어서 그런 상황이고요. 이거 좀 다른 얘긴데, 그래서 원래 제가 작년도 어떤 결산이라고 할까요? 작년도 결산을 한다고 했을 때 저의 어떤 게임 그래프라고 했을 때 게임 그래프? 클템의 게임 그래프 약간 이런 걸 봤을 때 스타는 이제 대충 티어로 따졌을 때 뭐 2000 몇십이라고 치면은 대충 A 찍었다고 보면 되죠. 스타는 A. 롤은 뭐 다이아 1까지 찍었지만 마무리는 뭐 다이아 3, 4로 했지만 다이아 1까지 찍었고, 그리고 롤체는 다이아 2까지 찍었고, 롤체 마스터를 못 갔죠 결국. 그리고 뭐 바둑은 그냥 대충 아마 4, 이거 뭐야, 타이젬 4단, 약간 이 상태? 약간 이거 보통 4개를 한다라고 했을 때 이걸로 이제 시즌이 어찌 보면 마무리가 됐다? 시즌 결산을 한다고 했을 때 이 정도 상황으로 마무리가 된 건데 다 좀 아쉬워요. 다 좀 아쉽기도 하고 현실적으로 좀 더 올리고 싶기도 했는데 잘 안 되는데, 제가 내년 22년의 목표는 스타를 이제 만약에 조금씩 조금씩이라도 병행을 한다고 했을 때 스타 뭐 S도 찍고 롤도 그래도 가능하면 마스터를 한번 찍어보는? 근데 아마 현실적으로 그냥 다이아 1, 2지 않을까 싶긴 한데, 롤에 좀 집중을 할 수 있게 되면은 좀 시간을 많이 배분하게 되면은 마스터도 한번 도전은 해보고. 근데 방향성을 제가 그동안은 정글, 그러니까 그동안은 top 위주로 했단 말이에요. 거의 몇 년 동안. 은퇴하고 나서 사실상 거의 top만 했어. 거의. 근데 이번 연도는 정글 위주로 한번 해볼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다시 폼도 올려야 되고 좀 회복할 것도 많고 정글 위주로 이렇게 한번 방향성은 하고, 롤체도 가능하면 마스터 찍어보면 좋을 것 같고, 뭐 바둑 같은 경우는 적당히 그냥 제가 사실 바둑 주차 중이에요 지금. 타이젬 4단에 제가 지금 파킹 중인데 뭐 이거는 한 적당히 한 5단까지 다시 올리고, 예. 약간 이런 느낌? 22년도 게임 플랜은 이 정도입니다. 게임 플랜 이렇게 잡고서 한번 달려볼 거고, 일단 현 상황. 아, 그거 물어보시는 분들 되게 많아. 지금 롤 티어 어디냐, 배치고사 잘 봤냐. 일단 이번 배치고사 아주 개망했습니다. 역대급 망함. 배치고사 3승 7패 했고, 심지어 그 이후에 막 엄청 많이 졌었어요. 진짜 쓰레기처럼. 근데 그러다가 이제 어제 오늘 조금 회복해서 뭐 승률 아직 50%도 안 됩니다. 승률은 50%도 안 됨. 하여튼 50%도 안 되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플레 1 68. 예, 지금은 플레 1 68점 상태고요. 조만간 이제 다이아 달아야죠. 다이아는 일단 무조건 가고 이제 최대한 좀 조금씩 조금씩 올려봐야죠. 예. 제가 올해 들어서 정말 심각하게 고민했던 것 중 고민했던 거의 최소 top 5 안에 들어가는 게 하나 있거든요. 이게 뭐였냐면요. 고민했던 순간, 올해 들어서 이 순간이 언제였냐면 최근에 되게 인상적이어서 꼭 얘기하고 싶었어. 그 미용실을 가는데 펌을 했단 말이죠. 한 몇 주 전에 펌을 했어. 근데 펌을 했는데 이제 뭐 세팅하고 뭐 이렇게 자르고 머리 감고 막 하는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 두피 마사지를 스킵한 거야. 그러니까 이거를 스킵을 한 거야. 그러니까 나는 내가 미용실 가는 재미 중 하나가 정말 진지하게 제 인생의 낙 중 하나가 미용실 갔을 때 두피 마사지 받는 거거든. 이게 진짜 너무 나는 시원하고 너무 좋거든. 그 순간만을 기다리거든. 정말. 정말 진지하고 간절하게 이 순간만을 기다리면서 머리를 자르고, 아 이제 온다 온다, 딱 이제 머리 감을 때 온다 온다 이러면서 이제 그 순간을 기다리는데, 아니 이거를 스킵을 가끔 가끔 하거나 혹은 하여튼 올해도 그래서 스킵을 한 거야. 약간 바빠서 그런가. 아니 펌을 하고 하면은 무조건 해주거든 진짜. 그냥 머리 컷일 땐 안 해줄 때도 있어요. 근데 펌은 거의 100% 해줘. 근데 이거를 스킵한 거야. 하고 내가 정말 진지하게 그 선생님한테 혹시 그 두피 마사지가 스킵됐는데 이게 뭐 이유가 있나요? 이렇게 물어보고 싶었는데 내가 꾹 참았어. 진짜 너무 뭔가 좀 너무 이렇게 쓰레기 같을 것 같아가지고 진짜 물어볼까? 아, 물어볼까? 물어볼까? 물어볼까 말까 하다가, 근데 이거를 이게 두고두고 가슴에 좀 응어리가 지더라고. 제가 보통 한 달에 한 번 미용실을 가는데 그 낙이 한 번 사라진 거니까 되게 응어리가 지더라고. 근데 물어봤으면 해줬나 그러면? <laughs> 야, 근데 이거 너무 쓰레기 같은 게 그 이제 머리를 감고 이제 앉아가지고 머리 말릴 때 물어봐야 되잖아. 그 보통 이제 스태프분들이 머리를 감겨주시잖아. 그럼 이제 스태프분들은 그렇다 치고 이제 선생님이 와가지고 이제 머리 말릴 때 이제 체크하잖아 마지막으로. 그때 그럼 물어봐야 되는데, 아 이게 뭐 두피 마사지가 스킵됐다 머리 감을 때. 그러면 뭐 그 자리에서 근데 해줘? 아니면 뭐 다시 머리를 감아 그러면? 아니면 그 스태프분이 머리를 감길 때 그때 물어봤어야 되나? 아 그러니까 다시 머리를 감나?
그러니까 좀 너무 나는 너무 쓰레기 같을 것 같아가지고 다음에 꼭 해준다. 이미 한 달에 한 번 가는데. 와, 그래서 이게 정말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나는 나 너무 이게 컸어. 이게 약간 멘탈 타격도 컸어요. 멘탈적으로. 펌을 보통 2시간 정도 하잖아. 이 2시간에 왜 참았는데. 이걸 위해서 참은 건데. 아니, 크리스마스 때 좀 웃겼던 게 애들이 이제 그 크리스마스 이제 유치원에서 해주잖아. 유치원에서 산타 할아버지랑 막 루돌프랑 온단 말이야. 해가지고 막 하는데 애들이랑 이제 그래갖고 크리스마스 때 뭐 했냐, 뭐 산타 할아버지가 왔다 뭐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어 그러냐. 근데 막 애들이 이제 좀 커서 그런가 그 둘째가, 근데 걔는 아직 잘 몰라서 그러는 것 같은데 걔는 알고 그러는 건 아닌 것 같고, 아이고 왔는데 산타가 너무 젊어요 막 이러는 거야. 산타 할아버지가 너무 젊으시던데요 막 이러면서 해가지고, 그러니까 얘는 산타가 있다고 믿거든. 아직 애들은 산타가 있다고 믿는데 산타 할아버지가 너무 젊어서 깜짝 놀랐다. 그 루돌프가 사람이던데요? <laughs> 이러면서 얘기해가지고 이제 아 이게 그러면 이제는 좀 그런 것도 조금 더 디테일을 신경 써야 되는 게 아닌가. 아 근데 생각해보면 루돌프를 사람이 분장해가지고 루돌프를 하면 아무리 애들이라도 그게 너무 근데 너무 억루 아니야? 너무 억지 루돌프잖아. 그 사슴을 어떻게 못 데려오나? 아니면 아예 루돌프를 쓰지 말든가. 어? 아니 이게 루돌프가 사람이 이렇게 하면은 너무 억지잖아 그거는. 근데 애들이 무슨 6살 7살인데. 아 그니까 나 이게 좀 하여튼. 그리고 산타 할아버지도 너무 젊게 쓰시면 좀 그래도 좀 나이 드신 분으로 좀 하시지. 하여튼 좀 약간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 예. 아, 요즘 이제 시대가 바뀌어가지고. 근데 애들도 알 것 같기도 하고 없는 거 알 것 같고. 아 근데 되게 중요한 게 있어. 되게 중요한 거. 이거 최근에 진짜 웃겼던 거. 웃긴 것과 동시에 신선 플러스 약간 간만에 뭐라 그럴까, 어떤 그 성취감, 우월감 있었던 게 뭔 줄 알아? 이거 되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 최근에 31일 날 12월 T1 행사했잖아. 그 하나원큐 대회. 하나원큐 아마추어 대회가 있었는데 그때 T1 애들이랑 같이 해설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애들이랑 여러 가지 잡담도 좀 떨었지. 리아도 있고 너도 있고 유시도 있고 뭐 이커도 있고 하여튼 막 애들 막 해설도 돌아가면서 하고 막 얘기도 막 좀 이렇게 떨고 막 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때 이커랑 얘기하는데 이커가 내가 스타 하는 걸 안다는 거야. 한번 나중에 한번 뜨자는 거야. 한번 스타 한번 해보시죠 하면서 제가 이길 것 같던데 막 이러는 거야. 그리고 내가 그때 딱 그때 그냥 명치를 내가 찔렀지 그때. 그러니까 이커가 나한테 아, 형 제가 이길 것 같던데요. 아까 막 이러는 거 같고, 이커야 내가 너 경기를 봤는데, 이커랑 그 유시랑 막 스타 막 둘이서 뜨고 그런 거 있었잖아. 내가 봤거든. 너 딱 보니까 그냥 한 1600다리 정도 되겠더라. 나 2000이야. 내가 가지고 놀아. 내가 딱 그냥 꽂았지 그냥. 직구로 꽂았지 그냥. 그때 그 우월감, 그때 그 성취감. 아, 이커야 아직 안 돼. 형 생각보다 잘한다 스타. 아. <laughs> 일꾼 한 개, 최소 한 개 정도 빼줘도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한 개 정도는 최소 빼도 되고, 두 개까지는 빡세고, 한 개? 한 개까지는 괜찮고. 아, 그니까 이커가 스타일 잘하질 않거든. 유시도 그렇고, 이커도 그렇고. 아, 그니까 근데 연습하면 잘하겠지. 연습하면 잘할 텐데, 지금은 내가 훨씬 잘한다. 근데 이커도 약간 이제 딱 승부욕이 발동해서 그런가. 나중에 한번 뜨자고. 나중에. 이제 일정 좀 한가해지고 뭐 이것저것 다 끝나고 올해 뭐 끝나기 전에 한번 그때 좀 연습해가지고 한번 뜨고 싶다 약간 그런 게 있나봐. 그때쯤이면 나도 더 잘해져 있겠다. 이커 반응 좀 당황하지. 오, 아 진짜 그런가? 약간. 아, 왜냐면 이커도 스타를 잘 못하니까 잘 모르잖아. 아. 내가 더 맞지 내 말이. 맞아. 약간 그런 느낌도 있었어. 언제 한번 밥 한번 먹자 약간 그런 느낌 같기도 했어. 언제 한번 뜨시죠 약간. 올해 가기 전에 한번 하시죠 약간. 약간 그런 느낌 같기도 했다 생각해보니까. 아니 예를 들어 감스트라고 쳐. 스트야. 감스트야. 아, 감스트가 어떻게 다이아에 찍어요 이럴 수 있죠 여러분. 감스트가 내가 딱 제 조건을 걸어줄게. 그래 뭐 나든 누구든 그냥 나라고 쳐. 나한테 그래 좀 길게 볼게. 감스트는 좀 상태가 심각하니까 얘는 좀 되게 심각한 애거든요. 인정. 얘는 심각하니까 얘 1년. 얘 심각한 애들은 1년까지 봐야 돼요. 1년 동안 하루 최소 8시간에서 10시간. 이러면 무조건 가능해. 이거 내가 되게 보수적으로 잡은 거야. 솔직히 나는 짧으면 6개월인데 1년이면은 진짜 엄청 보수적으로 잡은 거고, 하루 8시간에서 10시간. 가능해! 되게 그러니까 쉬운 건 아니지, 근데 이게. 여러분이 감스트야. 이거 할 수 있어? 그러니까 여러분이 감스트인데 이걸 할 수 있냐고. 죽어도 못하잖아. 그러니까 안 된다고. 그러니까 안 된다는 거지. 어떻게 갈아 넣어, 이 시간을 롤에다가. 심지어 피드백 받으면서 노력하면서. 안 되지. 그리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다이아 정도가 하여튼 그래서 다이아는 엄밀히 따지면 잘하는 티어잖아, 롤에서. 우리가 채팅창에서야 다 챌린저지만, 롤 다이아는 되게 잘하는 티어거든, 꽤나. 그러니까 그 정도 노력은 갈아 넣어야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제가 뭐 쉽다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가능한데 그 방법이 어려운 거지. 그러니까 그거를 수행할 수 있는 게 어려운 거지, 엄밀히 따지면. 나는 뭐 여러분이 누구를 얘기하든 다 가능하다고 생각해. 근데 그거를 할 수 있겠냐, 그거야. 그거를 못하는 거지. 민교 레알 롤자랄이던데 LCK 해설 가능하냐고요? 뭐 제가 뽑는 건 아니니까. <laughs> 가능할 수도 있지. 근데 그건 명확하지. 이제 민교가 만약 LCK 해설이 된다. 지금처럼 방송은 하루도 못하죠. 하루만 지금처럼 방송해도 난리 나겠죠. 그게 LCK 해설이다. 해설자가 채팅을 쳐? 난리 나지. 페이커는 왜 이렇게 인기가 많냐고요? 아니, 너무 당연한 얘기를 물어보네. 봐봐. 제가 정말 쉽게 얘기해 줄게요. 또 해설자 특이 쉽게 얘기하려고 또 그 강박관념 있잖아. 리그 오브 레전드는 역대급이야. 역대 원탑. 전 세계에서 가장 잘 나가는 게임이다. 이거야, 일단 팩트는. 이 게임에서 역대급 1탑 가장 잘했고 유명한 선수가 페이커다. 그러니까 이커가 제일 그냥 말도 안 되는 선수인 거지. 뭐 더 얘기할 게 있어? 심지어 말 그대로 아까 내가 얘기한 여러 족쇄 있지. 논란도 없다. 이게 진짜 어려운 건데 대단한 거죠, 진짜. 이커도 솔랭할 때 얼마나 힘들겠어, 막말로. 어? 얼마나 힘들겠냐. 근데 그냥 그 꾹꾹 참으면서 하잖아요. 만약 보험을 든다. 아, 요즘 보험은 엄밀히 따지면 유튜브가 보험이죠.
요즘 트렌드, 방송인들 사이에서 트렌드, 그렇게 된 지 되게 오래됐는데 몇 년 됐죠. 연예인들, 방송인들 이런 사람들 사이에서 트렌드가 유튜브 보험이지. 근데 갬방은 생각보다 잘 안 해. 왜냐면 갬방은 실수할 확률이 너무 높아. 논란이 나올 확률이 너무 높아, 갬방은. 생방송이니까. 그리고 실시간으로 계속 소통을 하고 뭔가 문제가 생길 여지도 많고 약간 그런 거죠. 유튜브는 어차피 딱 찍고 그냥 깔끔하게 올리면 사실상 방송이랑 거의 비슷하거든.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대부분 방송인들 논란이 생기는 건 생방송에서 실수로 논란 생기는 게 대부분이에요. 네. 그 생방송이라는 게 또 논란을 만들려고 하면은 만들 수 있는 게 너무 많거든. 한 넘어가면 넘어가는 것도 많은데, 이거 논란으로 만들어야겠다. 그럼 이제 논란 만들 수 있거든. 편송이가 좀 보고 있네. 편송이가 그런 거 해달라고 하네요. 인생에서 느낀 5가지. 뭐 예를 들면 적당한 사치는 필요할까? 뭐 첫인상이 얼마나 중요할까? 이런 걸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쓰레기 같다. 억지다, 억지. 어? 억지 새해 인사, 억지 새해 소통. 인생에서 중요한 게 뭘까요? 5가지. 제가 생각하는 사치에 대한 기준점은 딱 하나 있습니다. 이것도 제가 여러 번 얘기했던 건데, 제가 짧은 인생을 살면서 어쨌든 반 70을 살면서 느낀 거. 보통 우리가 조상님들이 속담이 양쪽에 다 있잖아요. 이게 참 골 때려. 귀에 걸면 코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처럼 이게 다 갖다 붙일 수 있게 속담을 다 만들어 놨잖아. 뭔 말인지 알죠? 시작이 반이다 vs 늦었다고 생각했을 때가 뭐 제일 빠르다, 뭐 빠르다, 뭐 이런 거랑, 아니면은 뭐 빈수레가 요란하다, 쌍개 비지떡, 막 이런 것들. 이게 대치되는 말들인데도 막 그 다 갖다 쓸 수 있게 만들어놨잖아, 속담들을. 근데 하여튼 뭐가 됐든 내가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 제가 생각하는 사치의 기준은 그거야. 그 빈수레가 요란하다랑 쌍개 비지떡이 있다 쳐요. 제가 70 동안 살면서 느낀 거는 이게 좀 많을 때가 많아. 이거는 생각보다 잘 없더라고. 그러니까 요란하면 요란한 이유가 있어, 보통.
그냥 싼 게 비지떡인 건 근데 맞아. 그냥 비싸면 비싼 값이 있다는 거야. 거의 대부분. 왜 비싼지가 나중에라도 알게 돼. 그러니까 비싼 값을 대부분 해. 싼 것도 싼 값을 해. 아, 싼 거를 사서 너무 좋다. 너무 잘 샀다. 싼 거는 싼 값을 해. 그래서 적당히 그냥 비싼 거 사면은 비싼 값을 한다. 뭐 그런 느낌? 아, 솔직히 자동차. 저 막 그렇게 막 제가 막 엄청 무슨 돈을 많이 버는 것도 아니고 저 막 대단한 것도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제가 예를 들어 bmw 타잖아. 타니까 좋더라고. 다른 차 탔을 때랑 느낌이 아예 다르더라고. 제가 그동안 탔던 차들이 이제 더 저가였는데 그냥 되게 좋더라고. 왜 BMW 하는지 알겠더라고. 역시 외제가 좋아. <laughs> 외제. 옛날 어른들이 외제가 좋다. 외제가 <laughs> 좀 좋은 거. 아니 근데 제가 저는 다음 차는 국내 차로 타볼까 생각 중이에요. 아니 요즘 뭐 국내 차들도 잘 나왔다고 하니까 다. 이제 기술력 많이 따라잡았다고 하잖아요. 근데 타봐야 알 것 같아. 어차피 차를 무슨 제가 차 리뷰어도 아니고 어차피 막 전문적이지도 않아. 저는 그냥 아무것도 몰라. 저는 개똥인데 저는 그냥 몰라요. 저는 그냥 비전문가. 완전 쓰레기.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데, 제가 이거를 어쨌든 다른 차 타다가 bmw 타면은, 혹은 와이프 차가 이제 티볼리인데, 하여튼 막 이렇게 한 번씩 몰아보고 하면서 느끼는 건 그냥 쑥 이게 너무 좋더라고. 쑥 묵직하다? 묵직하고 부드럽고 강하다. 근데 뭐 이건 좀 다른 것도 타봐야 할 것 같아. 뭐 제네시스나 뭐 그런 거 있죠. 타보면 좀 비교가 될 것 같은데. 아, 달력 맞다. 아, 그래. 내가 죄송하다. 얘 이 얘기를 안 했네. 죄송합니다. 제가 솔직히 요즘 제가 좀 너무 그 뭐라 그럴까 쓰레기처럼 살았어요. 솔직히 새해 맞이 뭐 달력 같은 것도 좀 뿌리고 이것저것 신경도 쓰고 했어야 되는 거 알거든? 제가 그냥 개벌레였다. 저 진짜 너무 무심하고 개벌레였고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하나 뭐 지켜지지 않을, 아니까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공약일 수 있는데 이거 하나 그냥 재밌게 한번 재밌게 하자. 만약 올해 제가 구독자가 뭐 대충 해가지고 하여튼 올해 만약 40만을 넘긴다?
올해 구독자가 40만이 넘긴다. 그러면 달력, 그래, 통 크게 1000부. 야, 1000부면 근데 얼마지? 이거 가능한 건가 현실적으로? 1000부 무료 배포? 1000부 뿌리기? 1000부면 근데 얼마냐? 실수하는 거 아니야 나 지금? 1000부. 아 그래, 한 2천만 원 돼? 작진 않네 돈이. 그럼 40만을 안 찍으면 되지. 이게 제가 느끼는 게 뭐냐면, 유튜브 하면서 느끼는 게, 구독자를 늘리려면요, 아까 얘기한 막 이것저것 있죠, 그런 게 좀 필요하더라고. 내가 느낀 바로 저처럼 약간 이렇게 좀 무기력하다고 해야 될까? 이 상태에서는 구독자 늘리는 게 현실적으로 쉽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못 넘길 가능성도 꽤 있어. 그래서 일단 해놓자. 클템 쓰레기 달력 첨부 뿌리기, 이거 공약 걸겠습니다. 약속. 무료야, 무료. 당연히. 이래놓고 갑자기 개당 2만원에 팔겠습니다. 이런 거 너무 쓰레기고, 무료로 배송까지 하는 걸로. 아, 근데 잠깐만, 이거 돈 너무 나 망하는 거 아니야 이거? 하여튼 하자. 23년. 아, 못 찍을 거야. 못 찍을 것 같아. 못 찍을 것 같아. 이렇게 해서 오늘 좀 여러 잡스러운 얘기도 좀 많이 했는데, 요약하면 그렇습니다. 항상 그렇지만 열심히 할게요. 뭐 별거 있겠습니까? 제가 재능러도 아니고 저는 그냥 전형적인 롱리 아닙니까? 저 클리 아닙니까? 클리. 롱리처럼 열심히 그냥 꾸준히 언제나 그렇듯 like 소나무 열심히 하겠습니다. 항상 응원해주셔서 감사드리고, 항상 기대에 제가 못 미쳐서 죄송한 것도 많고, 올 한 해도 또 아시안게임도 있고 하니까 재밌게 보람차게 달려보겠습니다. 항상 여러분들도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또 이번 연도가 흑호랑이 해 아니겠습니까? 저를 위한 해니까 이번 연도 때 저도 더 잘 되기를 저도 스스로 제가 잘해야죠. 다들 건강관리 잘하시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
궁금한 건 유튜브 꿀템TV로 가.
헛, 둘, 셋, 넷.
여러분들이 물어보는 것들 맨날 있어. 유튜브 꿀템TV 글로 가세요.
클무지니.
구독, 좋아요, 댓글.